그러면은 잠깐만, 이거 누가 알려줬는데 빨템 하나 파템 두 개 넣었는데 확률이 이빠이 올라간대. 기다려봐, 내가 오늘 진짜 대박 하나 뽑으려니까. 이백 다이아짜리 없나? 나 오늘 이저 안 가. 그냥 누가 방법 알려줬거든요 지금. 만약에 빨템이 이렇게 넣고 어, 파템 두 개를 넣으면은 잠깐, 확률 룬이 이십삼 퍼센트, 그 다음에 전설템이 영 점 삼오 퍼센트예요. 이렇게 하면은. 그러면은 여기서 근데 방법이 있는데, 방법이 있어요.
아구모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여기서 이거를 오 띄우면 확률 올라간대요. 띄워. 축제를 있으니까. 아이 기다려봐 형들, 보여줄게. 잠깐만. 아이씨, 야 이거 알려준 놈 누구야 이거? 어? 야 축제를 하나 내놔라 너. 이씨. 제가 축제를 얼마야? 아이 기다려보세요 형님들. 나 방법 알아, 알았다니까 지금 돈 벌 방법. 제가 축대이 얼마야? 축대이로 가자 형들. 축대이가 싸다. 이전 안 갈라니까 오늘. 칠.
신하인 팔카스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어 나이스. 이게 칠을 띄우면 형님들 봐보세요.
닉네임 오 년 동안 오늘 제일 열심히 하신.
이렇게 딱 칠을 강화하면은 룬 이십, 뭐야 일, 아까 몇 프로였지? 잠깐, 이게 전설이 일, 영 점 일사. 잠깐 강화하는데 지금 잠깐만 이거 이거 넣어보자 한번. 이거 넣고 이십삼 퍼센트. 근데 강화한 거 누니까 <laughs> 이십사 퍼센트. 아니 일 퍼센트 올리려고 강화하라는 거야? 아 전설 띄우는 방법이라고? 전설은 몇 프로 올랐나 한번 보자. 영 점 일사. 이걸로 한번 넣어볼게. 영 점 <laughs> 영 점 영영오 올라가네? 어? 아니 잠깐만, 영 점 몇이지 정확하게 보자. 영 점 일사 영. 아, 아, 많이 올랐구나. 아, 맞네. 아, 아, 제가 착각했어요. 아, 많이 오르는구나. 아, 빨템 두 개 누라고? 잠깐, 빨템 두 개 한번 넣으면 몇 프로야? 룬은 일 퍼센트 올랐고 전설은 영 점 이일. 아니야, 두 번 도전할래 나는. 이렇게 해서. 아, 잠깐만. 아, 은철이 형님이 십만 원 주셨으니까 잠깐만 확실하게 가자. 어디 갔어?
근데 나 충전 되나? 이거 왜 거부되는 거야 이거? 설마 여기 통장에 돈 다 빼놨나 송이가? 나 도박할까봐 돈 다 빼놨나? <laughs> 잠깐 오만 오천 원 한번 해보자. 일 일 한도 초과라고? 나 이전 어떻게 가 그러면? 잠깐 오만 오천 원 한번 해보자. <laughs> 진짜 나 이전 어떻게 가? 아 형님들 잠깐만 이거 팔자. 잠깐 팔리나? 잠깐만 좀 팔게요 형님들. 싸게 팔게요. 지금 나 연금할 때가 아니야. 이전 가야 돼. 잠깐 갑옷 어딨어? 이거 오백 다이아 팔아요. 잠깐 아니 이전 가야 되나? 큰일났어 지금. 잠깐 오백십 다이아 이것 좀 사주세요 형님들. 이전 가게. 제가 또 팔 거 없나? 영비 팔아요. 영비 사실 분. 잠깐 영비가 칠천밖, 칠천밖에 안 돼? 영비 구천 다이아라고? 잠깐만 영비, 영비 팔아요. 잠깐 여기 서버 여기 켈라 삼섭이거든요. 아덴마을로 빨리 와. 영비 팔아요. 영비 거래 되잖아 이거. 오천에 산다고? 오천은 좀 그래. 칠천 다이아에 팔게요. 빨리 오세요. 그렇지 빨리 사. 누구야 모니 거래. 그렇지. 영비 칠천 다이아에 팔게요. 칠천 다이아. 야. <laughs> 아 이건 아니지. 아 죄송해요. 아무리 혈이라도 이천 다이아는 아니에요. 하나만 팔게요. 그래 육천 다이아. 육천 다이아 좋다. 하나만 육천 다이아에 팔게요. 이거 빨리 사가. 아 이전비 준다고? 야 모니야 다시 와봐. 우리 혈원 내 동생. 야 모니야 내 동생 다시 와봐. 어, 아 그렇지. 세야가 사주네. 하나 육천. 어 그렇지. 오케이 거래 끝. 잠깐 다이아 생겼으니까 잠깐만. 제가 이전비 이상 벌었으니까 그거 할게요. 축제를 좀 살게요. <laughs> 아씨,
신하인 조세피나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다야도 생겼겠다. 다시 연금하시죠 형님.
아이씨. 잠깐만 오천팔백 다이아 한 번만 더 해보자. 만약에 이번에 안 뜨잖아 러쉬해버린다 저거. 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. 아 맞네. 전설 하나 뜨면 개이득이잖아. 아예 해볼게요 그러면. 다이아 생겼으니까. 아 가자 가자. 또 돈 벌었으니까. 아이씨. 아 진짜 이거 안되겠다 형들. 도저히. 맞지 형님들?
슈퍼채팅 십이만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아이고
축제값.
축제값을 또 아이 사! 아이 축제값 주셨으니까 사! 살게요 그냥. 옷 띄워 그냥. 아이 감사합니다 형님. 삼백칠십 다이아 바로 사버려. 저젤.
잠깐만.
도레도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야, 떴다. 야, 이게 뭐라고. 아니, 이거 옷 뜬 게 무슨 신화 뜬 거 같아요, 형님들. 아, 신화 떴을 때보다 더 좋은데, 이거?
아빠님 별풍선
이걸로 이제 전설 띄우면은 완전 싸비드. 잠깐, 몇 프로야, 확률? 룬 나와도 돼요. 이십사 퍼센트. 그 다음 전설은 영 점 일사 퍼센트. 가자. 이거 만약에 전설 뜨잖아. 전설 뭐 최소 오만 다이아, 육만 다이아 하잖아. 백만 원어치 내가 치킨 뿌릴게, 그냥 바로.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이거는. 맞지? 딱. 전설. 아이, 까비.
김선유님 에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잠깐, 이거 일단 나왔고 한 번 더 있어요, 기회는. 야, 파! 룬! 룬! 어우, 나이스. 아, 룬 나, 형님들 룬 나와서 꽝이에요, 대체. 아, 죄송합니다. 형님들 오늘 좀 입에 좀 고기 좀 넣어주려고 그랬는데 룬 나와가지고 안 돼. 아, 데몬 하자고? 아직 하나 남았구나. 그래. 잠깐, 축제일값에 아까 주셨으니까 하나 더 살 수 있잖아. 아니, 강화하면 확률 올라간대잖아, 형들. 아씨, 진짜. 아니, 오늘 왜 이래, 이거. 아, 미치겠네, 이거. 아니야, 축제일값 주셨으니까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진짜 마지막. 진짜 마지막. 오. 아, 아, 뒷골 땡겨, 갑자기. 아.
찔값에 보태요.
아이, 감사합니다. 축제일값 하나 더 살게요. 받았잖아, 방금. 아, 이 저젤 바르고. 가자. 아, 미치겠다, 진짜 이거. 아.
승희님 안녕하세요. 질값 큐.
아이고. 아, 아이고, 또 형님. 아이, 감사합니다, 형님. 아이, 감사합니다. 아, 형님 축제값 주셔가지고 하나 더 사겠습니다, 형님. 아, 이건 사야지, 솔직히. 제발 한 번에 뜨자. 아이씨.
신하이님, 신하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어, 됐다, 됐다. 아, 형님들 이제 됐어. 드디어 오버 떴어요, 진짜. 아, 이게 뭐라고 이렇게 힘들어. 축하 좀 해주세요. 아, 진짜 힘들었다. 파템 이제 두 개만 사면 되지. 어, 빨리 떠라. 이씨, 지금 마음 급하니까. 이게 눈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. 어, 연금하는 게.
혁이불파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가자, 진짜 마지막이다.
이근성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. 파템 네 개 넣으면 이 퍼센트가 늘어난다고?
이전비 남겨요.
아, 이전비 남겨야죠. 파템 네 개 넣으면 이 퍼센트 올라간다고요? 진짜지?
그렇지, 여기 있다. 오케이. 몇 프로야? 이십, 뭐야, 똑같잖아, 이씨. 아까 누구야? 이 퍼센트 올라간다는 애 어디 갔어? 강태. 마지막 기회예요. 야, 일어나서 누르자. 아, 이, 이 뭐라고 이렇게 긴장되냐, 이거. 진짜 여기까지 지금 얼마나 걸린 거야, 시간이.
더 천검님 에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아이씨. 룬? 아, 룬 떴다. 아, 잠깐만. 이러면은, 잠깐만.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끝났어요, 형님들, 연금은. 룬 네 개, 사백만, 아니, 사만 다이아. 그럼 백만 원 벌었으니까, 육천 다이아, 이만 이천 다이아 쓰고 사만 다이아 벌었으니까 만 팔천 다이아 이득 받네. 아, 만 팔천 다이아 이득 봤어요, 이, 이번에. 맞잖아, 형들. 손해라고요? 아니, 맞잖아요. 이거 하나당 만 다이아야. 야, 하나당 만 다이아짜리다, 이거. 오 뜨면은 치킨 삼십 마리. 만약에 형님들 네 개로 오른 떴다. 치킨 오십 마리 바로 갈게요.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. 강화 확률은 육십 퍼센트. 어, 오가 떠야 돼, 대신에. 다중강화, 잠깐만, 다중강화? 어, 그렇지. 일은 잘 떠. 일은 육십 퍼센트니까 다중강화 잘 뜬다고? 한 번에 오 찍어버려, 그냥? 아, 이게 부족하구나. 잠깐만, 이거 사야 되겠다. 다 넣어버려. 아이, 또 부족해, 이씨. 빼. 어, 오케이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? 아이, 형, 남자야, 형. 어? 이렇게 여자처럼 쬐, 쪼으면서 막 이렇게 안 해요, 저는. 형님들. 한 방에 갈게요, 그냥. 오, 오까지 한 번에. 아, 이거 아니야? 아, 끼고 있는 거 가라고 일 떴으니까. <laughs> 오케이, 어, 그거 맞지? 어, 맞지, 이거. 강짜리잖아, 이거. 아, 그걸 또 몰랐네. 일 일단 떴으니까 일로 바꿔야 되니까 일로 끼고 강짜리로 갈게요. 맞지? 이게 맞지? 이거 누면 부정타니까 이렇게 갈게요. 이, 맞잖아, 이렇게. 가자.
잠깐, 그러면 형님들 잠깐 계산 좀 해보자. 다시. 이게 계산적으로 해야 돼. 아, 그러면 일 룬이 떴으니까 제가 이만 이천 다이아 써가지고 이 일 룬 떴지. <laughs> 일 룬 떠가지고 오른 게 뭐야? 원거리 명중 하나 올랐네? 아예 오른 게 없나? 이만 이천 다이아 써가지고 일 룬 됐고요. 그래도 형님들, 아니 잠깐만, 이게 생각해보니까 오늘 제가 형님들 이만 이천 다이아 썼지. 그리고 방금 일기장 날렸죠. 결국엔 일 룬 떴지. 근데 이런 건 중요하지가 않아요, 형님들. 형님들이랑 나랑 추억이 남았잖아. 인정? 재밌었잖아, 솔직히. 이만 이천 다이아 쓰면서 그 과정. 추억이 남았으니까 그걸로 만족할게요, 그냥.